딸, 아들 사랑해. 아들 사랑해. 축복해.
딸 사랑해.
아들들 사랑해.
아들, 딸 사랑해.
우리 딸 사랑해.
아들 사랑해. 딸 사랑해.
아들들 사랑해. 축복해.
딸 사랑해.
딸 사랑해.
딸 사랑해.
아들아, 딸들아 사랑해.
아, 우리 딸들 너무 사랑해요.
우리는 언제나 주 안에 하나입니다. 아들, 딸 사랑해.
안 한 지 오래됐는데요.
그런 거 잘 못하는데. 말하기 어색한데. 저 좀 부끄러워요. 아, 저 그런 거 못해요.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일까? 아픔과 슬픔이 없는 나라인가요? 하지만 이곳은 그렇지 않은 걸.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
고맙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표현은 좀 서툰 아들이지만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제 맘 아시죠?
엄마, 제가 마음 표현 못해도 엄마 사랑하는 거 아시죠?
아버지, 제가 요리 열심히 배울 테니까 좀 맛있게 드셔주세요.
아빠 젊었을 때 보니까 잘생겼더라. 내가 아빠 닮았나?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laughs> 죄송해요.